안녕하세요, 노루입니다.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아, 날씨가 괜찮았는데 이렇게 산행지에 오니까 비가 내리고 있네요. 많은 비는 아니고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아, 오늘 이곳에 한번 아, 보라싸리 버섯이 자랐나 왔는데, 아, 이거 비 때문에 오늘 한번 봐가지고 비가 괜찮으면 올라가 보고요. 아니면 중간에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어두컴컴합니다. 그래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어두컴컴하고, 아이고, 비가 와가지고 이건 분명 괜찮았는데 비가 내리네요. 야, 이 보라싸리 보세요. 이렇게 보라싸리 버섯들이 올라와요. 여기서 올라오는데 어리다. 이곳은 이곳은 어리고요. 어디 보자. 여기도 하나 다 있네. 여기 보세요. 이 어린 것들 보세요. 이렇게 어린 것들이 올라오네. 이거 봐요. 여기는 이제 시작이에요. 한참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아이고, 보이는 보라싸리마다 다 어려요. 이렇게 어리고 작은 보라싸리 버섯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 보세요. 아, 어리다. 그쵸? 어리고, 하, 조금 더 있어야 돼요. 한 일주일 이상은 있어야지 될 것 같아요. 아, 어두워지면서 안개까지 밀려오고 완전 기곡산장이네요. 하, 아이고. 아. <laughs> 아유, 모든 쌀이 버섯들이 이렇게 어리네요. 아유, 보이는 것마다 다 어리고, 이거 찾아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번 찾아는 볼게요 더. 아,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 보세요. 지금 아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요, 뭐가 얼굴을 따끔거리게 쏘더라고요. 그래서 돌아봤더니 조금 와서 돌아봤더니 이렇게 쌍쌍거리고 한 마리가 와서 제 등을, 아이고 미끄러라, 제 등을 또 한 번 쐈어요. 항상 조심해야 돼요. 나무나 바위 같은 데 이렇게 녀석들이 집을 지어놔요. 아이고 바로 눈 밑에 쏘였네요. 이렇게 쏘일 때 뿐이에요 저는요. 하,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 크다. 아, 이 녀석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. 아이고 그만 내려가야 되겠어요. 날씨도 어두워지고 비는 더 많이 내리게 되네요. 지금 비가 더 많이 내리고 깜깜해져 가지고요. 낙엽색이랑 버섯색이랑 구분이 안 가요. 잘 헷갈려요. 많이 헷갈려 가지고 더 찾아보나 마날 것 같고요. 아휴, 안 보여? <laughs> 야, 제법 많이 성장한 보라쌀입니다. 야, 크다. 이 녀석 같은 경우 커요. 크기가 좀 괜찮아요. 이 정도면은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보라쌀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얘는 조금 올라온 지 된 것 같아요. 이 녀석들은요. 내려갈까 하다가 보라쌀이를 하나 보는 바람에 비가 내려도 한번 다녀보는 겁니다. 이왕 젖은 김에요. 이거 보세요. 아주 탱글탱글하게들 이렇게 하, 보라싸리 버섯이 올라오는 거 보세요. 아, 여기는 아직 어린 것도 있고요. 탱글탱글하다 진짜. 아, 맞아 맞아 돌덩이와 같이 <laughs> 이거 보세요. 아유 단단하다. 이제 올라와서 아 좋다. 아, 아이고 안 보인다. 안 보여요. 헷갈려요. 색깔 때문에, 낙엽 색깔 때문에 헷갈려요. 이번에도 이렇게 보라쌀이, 이건 뭐야? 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떨어졌냐? 이렇게 보라싸리 버섯이 있습니다. 아, 그리 크진 않아요. 얘들은 작고요.
자, 이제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. 산을 내려가는 중이고요. 급하게 서둘러서 막 다녔습니다. 비는 아직도 부슬부슬 내리고요. 그래도 오늘 좀 보라싸리 좀 만나고 그러고 내려갔습니다. 자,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